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월러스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2025년 5월 14일 수요일 13시 47분 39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월러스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모든 분들 또 경제적 자유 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로 좀 희한한 일이 좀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월렛 커넥트 월러스 뭐가 들어갑니까? 공통적으로 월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 시장은 굉장히 웃겨요. 무슨 뭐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뭐 이름이 이뻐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뭐 상승하는 코인이 딱 있었을 때 이 월자만 갖게 되면 이상하게 수급이 동시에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월러스 코인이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 지금 현재 이제 매물대를 좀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 매물대가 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상장을 했었을 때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 노력을 했으나 바지끄댕이 잡고 한번 내려왔고, 다시 한번 돈을 들여서 올라왔는데 머리끄댕이 잡고 내려왔고, 다시 한번 올라갔는데 머리끄댕이 또 잡고 내려오는 이 모습에서 뭐를 하고 있다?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본절가 줬다가 뺐다가 본절가 줬다가 뺐다가 본절가 줬다가 뺐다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폴링 웨지에 대한 이런 패턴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전고점 돌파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상승이 좀 강하게 좀 연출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월러스 코인에 대해서 다 한 주라도 여러분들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부터는 좀 중장기적으로 홀딩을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 아닌가, 중장기적으로 홀딩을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 아닌가 좀 조심스럽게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월러스 코인이 원래는 좀 잡코인인 줄 제가 알았거든요. 근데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1조 3천억입니다, 여러분. 야, 1조 3천억이라고? 아, 메이저 코인 쪽으로 좀 들어갈 수도 있겠구나. 아, 비트코인이 좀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좀 따라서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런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지표가 바로 시가총액이다라는 거예요. 시가총액이 한 1조가 넘으면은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이 여러분들 들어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좀 우량한 코인이다. 앞으로에 대한 전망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좀 간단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매물대를 좀 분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딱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내용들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매물대가 가장 많이 걸려있는 구간이 여러분들 830원입니다.
근데 830원을 지금 현재 돌파를 하고 나서 지금 현재 1000원 가격을 돌파를 했는데 가까이 보면 가까이 볼수록 주가가 상승을 했었을 때 매물대가 계속적으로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살짝 좀 작은 매수세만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러스 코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요거 뉴스가 이제 4월 27일 날 나온 뉴스인데, 월러스가 IPX 미니니와 웹 3.0 게임 시장 진출에 대해서 추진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었어요. 미니니 유니버스 룸 출시에 대한 임박으로 인해서 인공지능 AI 기반에 대한 탈중앙화 기술을 뭐 접목을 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 월러스 코인은 수이 기반입니다. 여러분, 수이 기반이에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수이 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 수이 코인이 바닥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월러스 코인도 어떻게 되고 있다? N자 파동으로 강하게 좀 치고 올라가고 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월러스 코인이 수이 기반이기 때문에 수이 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월러스 코인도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 같이 연동될 수 있다라는 말씀 먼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러스 코인은 글로벌 노드 네트워크에서 속도, 안전성 및 실시간 반응성에 대해서 제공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를 통해 실시간 AI 기능과 끊김없는 multi-chain 게임 플레이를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 14개국 240개 이상에 대한 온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 BTS, BT21 판권에 대한 복권에 대한 팬덤까지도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IPX에 대해서도 좀 잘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월러스 코인은 마스코트 미니를 구현을 해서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로도 함께 등장할 수 있다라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새롭게 선보일 수 있는 그런 주목들을 계속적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전 고점을 지금 이제 돌파를 거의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전고점 돌파만 나오게 되면은 단기간에 2,000원 구간까지 좀 상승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제 간단하게 좀 시장 분석을 좀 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수가 예상치에 하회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미국 4월 소비자 물가 4년 만에 최저를 기록을 하고 관세가 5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반영이 예상된다라는 그런 우려감까지 좀 나오고 있는데요. 다만 미중 양국이 90일간 관세율을 대폭 낮추기로 합의를 하면서 당초 우려했던 것만큼 물가 상승에 대한 효과는 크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둔화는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이제 Fed에서 연준에서 뭐만 진행을 하면 된다, 금리 인하에 대한 시기를 앞다투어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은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다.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이 이루어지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시즌까지 도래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자, 비트코인 지금 현재 시장 지표상 매우 긍정적이다라는 그런 좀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상황이 비트코인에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그런 분석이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 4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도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다. 비트코인에는 굉장히 유리한 환경이다라고 전망을 하였습니다. 뉴욕 증시 혼조 마감, 엔비디아 훈풍에 따라서 기술주들에 대한 상승이 지금 현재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스트래티지 대항마 21 비트코인에 대해서 지금 현재 얼마를 매수를 하였다. 4,812개에 대한 비트코인을 매수하였다라는 그런 좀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가상자산 벤처 21 캐피탈 2가 지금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를 시작을 하였다. 이날 21 캐피탈은 테더를 통해서 비트코인 4,812개를 매수를 하였고 평균 매입 단계는 95,300만 달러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21 캐피탈은 테더, 소프트뱅크, 캔터, 그리고 피츠 제널드 회장 브랜드 루트닉, 그리고 스트라이크 최고 경영자 잭 말러스가 공동 합작한 합작 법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좀 귀를 기울이고 있죠. 그래서 스트래티지 대항마가 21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어. 그러면 비트코인이 좀 더 크게 좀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바꿔보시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좀 확인을 해보시고 있다라는 거죠. On-chain 지표상 alt 시즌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비트코인 USDT dominance가 하락을 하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시즌이 도래될 수 있다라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토탈 올해 1월부터 유지된 하락 추세선에 대한 상방을 이탈을 하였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좀 뒷받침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여태껏 좀 매수했던 코인들이 좀 하락이 좀 나왔었는데, 만약에 뭐 재무상 그리고 앞으로 뉴스상 그리고 상승 모멘텀상 만약에 악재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좀 크게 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분할 매수 그리고 비중 조절을 좀 잘 하시게 되시면은 좀 빠르게 좀 원금 회복 하실 수 있다라는 그런 시대가 도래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시간대 전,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이 열리기 전 저녁 8시부터 매수가 들어가시고, 그리고 미국 시장이 10시 30분, 9시 30분에 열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우리가 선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rebalancing, 우리 대한민국 시간으로 업비트에서 9시에 전체적으로 모든 코인들이 다시 한번 rebalancing이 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rebalancing 되기 전에 아니면은 rebalancing 되고 난 후에 단기간에 7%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무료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후 4시가 되면은 이제 직장인 분들이 거의 다 이제 일을 마치고 마무리할 시간이기 때문에 그때 동안 좀 더 살짝 좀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튀는, 거래량이 튀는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9시 전, 그리고 오후 4시, 그리고 오후 8시 전에 미국장 열리기 전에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우리 홀로서기 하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은 요렇게 일정에 대해서도 다 설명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CPI 지수나 뭐 PPI 지수 도대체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PCE 지표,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어 수익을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수익을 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뭐 카바코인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안 하셔도 되고, 어떤 분들은 또 매수 타이밍에 따라서 카바코인 7.4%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엑슨 인피니티, 메타, 멀티버스 X 지금 현재 한 2.4% 정도, 8.4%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은 엑슨 인피니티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월마다 이렇게 좀 수익을 누적으로 좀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수익을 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버거로 1번 또는 의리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빠르게 좀 정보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또 막스 코인을 뭐 10.87% 이렇게 수익을 내셔가지고 반익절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이렇게 좀 남겨주고 계세요. 그리고 시장에 대한 브리핑 매일매일 하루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오전에 브리핑 한 번, 그리고 오후에 브리핑 한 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저점 매수에서 어떻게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야? 상승님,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비슷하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좀 남겨주셨는데 카마코인으로 170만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래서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어 어떤 시장에도 이길 수 있는 우리에 대한 무기를 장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모든 코인들 좀 많이 물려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 보고서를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물려있는 코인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빠져나올 수 있을까? 앞으로 물려있는 코인 분할 매수를 어떤 시점에서 할 수 있을까? 뭐 TVL, 고래 물량 포착, 그리고 transaction, 그리고 지금 현재 업비트 on-chain 지표까지도 확인을 하시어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확인을 하시어 매수 타이밍, 분할 매수 타이밍 잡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1번, 그냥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